Preview.
조국의 동북변강에 자리잡고 있는 연변 조선족 자치주의 수부도시인 연길시는 현대와 전통을 아우르며 생기와 희망이 약동하는 도시이다. 중국 조선족을 알려면 연길을 찾아야 한다는 말이 있듯이 연길시는 명실공히 중국 조선족 문화의 중심지로 자리매김하며 중국 조선족의 명함장으로 되고 있다. 오늘날 국제공항과 고속철도, 고속도로 등 교통수단의 발전과 더불어 오색찬란한 연길을 찾아 풍부하고 다채로운 조선족 민속과 문화, 역사를 요해하려는 관광객들이 대폭 늘고 있다. 7월의 연길은 눈이 시도록 푸르다. 녹음이 우거진 삼림, 가슴 깊이 파고드는 상쾌한 공기. 그 속을 여유롭게 누비며 사람들은 마음의 안식처를 찾는다. 소나무와 느릅나무, 백양나무들이 빼곡히 들어서 여름의 무더위를 시원히 가셔주고 연길시 전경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이곳이 바로 모화산 국가삼림공원이다. 화산암으로 형성되고 외형이 밀짚 모자와 같다고 해서 모화산이라고 불리우는데 멀리 발해 시기에는 대돈대로 불리우며 봉화대 역할을 했다고 한다. 로금 사이를 비집고 해가 수줍게 모화산을 들여다보는 이른 아침에도 산을 타는 등산객들이 적지 않다. 도심의 혼돈을 훌훌 벗어 던지려는 연길 시민들은 물론 그중에는 주위의 관광객들도 적지 않다. 할빈에서 고속열차를 타고 연길 관광을 온 고종엽 씨. 여가 시간을 이용해서 이렇게 홀로 여행을 즐기는 배낭 여행객이다.
猫儿山，我查是在当地是很有名的一个景点，然后就过来了。这个环境很好，然后就比那些我去济南的那些千佛山啊什么的都环境要好。
7월에 접어들면서 국내 대부분 지역이 섭씨 40도를 웃돌 때 이곳의 낮 최고 기온은 섭씨 22도 좌우로 실로 상쾌한 여름이다. 하여 해마다 이맘때면은 불가마 속 무더위를 피해 연길로 피서를 오는 관광객들의 행렬이 끊기지 않고 있다.
온대 반수변 기후로 한 해 평균 기온이 섭씨 5.5도, 특히 여름에는 평균 기온이 섭씨 20여 도이기에 피서에는 최적의 환경이다.
因为那个北京和天津天都比较热，到此地来避暑来了。 <laughs> 延吉就是原生态的景色比较好，而且人民也比较平和。
푸른 숲 사이에 곱게 수놓인 나무 판자로 된 등산로를 따라서 30분간 소요해 오른 산정상. 해발 517m 전망대에 오르면은 연길 분지를 유유히 가로지르는 부루하통하와 연길 도심구역, 그리고 서전보를 시원하게 굽이쳐 흐르는 해란강이 한 폭의 유화처럼 한눈에 안겨온다.
저기 공룡 화석이 발견됐다는 룡산이 보입니다. 공룡 화석 박물관도 빨리 지어지면 저희 연길을 찾는 관광객도 더 많아지겠죠. 이렇게 가까이 공룡 화석이 있을 줄이야 참 신기합니다.
근 50만 명의 인구가 오손도손 살아가고 있는 연길시는 역사가 유구한 도시이다. 2만 6천 년 전 안도인이 이미 부루하통의 유역에서 생활했었고 그 후 료, 금, 원, 명조 시기를 거쳐오다가 1892년 청조가 무관국을 설치하면서 국작으로 불리웠고 1902년에 연길청이 설립되었다. 7년 후인 1909년 연길청은 연길부로 승격했다. 세월의 상전벽해 속에서 어느덧 도심은 고층 건물들이 키를 다투고 있지만은 그 속에서 굳건히 자리를 지키고 있는 이 자그마한 2층 건물. 이 건물이 바로 청조식의 유일한 건축물이며 길림성 중점보호 문화재인 연길 변경 사무 감독 공서루로 일명 수변루라고도 불리운다. 오늘도 태흠성씨는 연길 변경 사무 감독 공서루를 찾아 건물의 구석구석을 살핀다.
延吉边务督办公署旧址是吴禄贞将军筹建，于1909年建成。延吉边务督办公署呢，原来是咱们延边地区最高的这个行政机构。它的存在呢，可以说是咱们这个领土完整、领土主权的一个象征。我没想到工作了，真的真的来这儿了，然后进来，然后还来作为文物工作者吧，还能保护这么一个非常重要的文物遗址，反正觉得也挺光荣。
100여 년의 풍상과 세리를 한몸으로 이겨낸 연길 변경 사무감독 공사로 그 구석구석에서는 아직도 당시 번영했던 연길의 흔적들을 찾아볼 수가 있다. 1945년 12월 중국 공산당 영도하에 연변행정독찰 전원공사는 연길가로 이름을 고치고 연길현 소지주로 되었다. 그리고 1952년 민족자치의 봄물결 속에서 연변 조선족 자치주가 성립되면서 연길은 어여시 자치주 수부도시로 됐고 1985년도에는 전국 탑급 개방도시로 부상했다. 연길시 무어산 국가삼림공원에 자리잡은 연변 국가지리표지 보호제품 전시관. 연변을 대표하는 관광기념품과 상품들을 한자리에 모여놓은 이곳. 인삼이며 참개구리 기름이며 한복이며 연변의 민속문화와 특산을 대표하는 상품들로 눈이 호강한다.
개관할 당시 30개 기업으로부터 지금은 입소문을 거쳐 효과가 좋아가지고 이미 50개 기업으로 되었으며 300여 종의 상품이 있습니다.
당제 원자료, 당제 문화와 당제 기술로 만들어진 제품에 지역명과 상품명을 주입시켜 명명한 것을 국가지리표지 보호 제품이라고 하는데, 현재 우리 주에는 연변 배추김치, 연변 잎살, 연변 사과배, 연변 황소고기 등 11가지 제품이 포함되어 있다. 전시관에서 마침 자가용 관광으로 온 할빈 관광객을 만났다.
你到一个地方旅游纪念品，主要体现出你当地的特色。这样游人到你当地来了吗？别整些赝品，这个东西觉得啊，符合当地的文化、当地的生土气息，这样游人他看着呢，哎，一看这个地方，哎，就顺手就带了一点嘛。
조선족 대표 음식인 배추김치를 담그는 체험 현장. 옆에서 한참 구경하던 관광객이 직접 팔을 걷고 나선다.
首先我作为游客的话，我第一次来到延边嘛，然后可能对辣白菜不是很了解，然后通过有这样的能自己体验的话，可能就是对辣白菜首先，更加了解它制作过程，然后还能在亲手体验的过程中还能知道它到底好不好吃。
这座小墩台遗址碑是根据我们山上的小墩台而起名的，大约2000年之前的一个古代聚落址。那么上面这座小墩台，根据我们文物部门多年的调查，延吉市市区内像这样的墩台一共有5座。根据它的一些环境与这个周围的一些出土文物判断，大约是在渤海时期建造。
한때 군사 요충지였던 돈대에는 아담한 정자가 세워지었고 도시의 빠른 생활 절주 속에서 숨가쁘게 달려온 현대인들이 여유 시간을 즐기는 레저 오락의 공간으로 탈바꿈했다. 한 고장의 민속을 알려면 그 고장 뒷골목 음식 맛을 봐야 한다는 말이 있듯이 연길시의 특색 먹거리와 특산물이 밀집되어 있는 이곳은 관광객들이 즐겨 찾는 곳이기도 하다.
지금 떡을 몇 개째 지금 치고 계십니까?
8개, 우선 이 마지막이니까.
하루에 얼마나 팔리고 있나요?
평일에는 이 여름 같은 때는 쌀로 250근, 토요일, 일요일은 좀 더 팔아요.
150근.
매일 아침 4시면은 가게 문을 연다는 장영씨. 근 40가지에 달하는 김치를 준비해서 판매하지만은 장영씨는 힘든 줄 모른다고 한다.
주중에는 여기 시민분들인데 주말에는 관광객들이 많습니다. 동서가 개발되다 보니까 우선은 금, 토, 일, 월요일까지는 다 관광객들이 많이 사간다 합니다.
我是在那个网上查，然后我想说哪里能买特产，然后他们推荐我西市场和这儿，然后感觉说这儿更有生活气息，然后我们就过来了。
今天买什么咸菜了？
什么那个芥梗、板筋，然后还有拌的蚬子什么的。
北京早市就是卖菜，就是卖那些什么水果这些，没有这些东西啊，这些还都是挺传统的东西。
이처럼 연변의 특색 음식은 타지방 관광객들한테도 각광을 받으며 자신만의 색깔로 연길을 홍보하고 연변 맛을 세상에 알리고 있다.
1960년도에 설립된 연변박물관은 조선족의 지역 역사와 민족 특색이 결부된 종합적인 박물관이다. 고대, 근현대 그리고 조선족 민속 문물 15,000여 건이 소장되어 있는 연변박물관은 중국 조선족 농악무관, 조선족 민속전시관, 조선족 혁명투쟁사 진열전시관, 연변출토 문물전시관 등 구역으로 나눠져 연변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을 생동하게 구현하고 있다. 조선족은 예로부터 동방예의민족으로 불리워왔다. 그중 조선족의 농후한 문화 품격과 민족 특색이 짙은 인생례는 조선민족의 특유한 전통 대속으로 민간에서는 일생에서 세 번 큰 상을 받으면 유복하다는 속언까지 전해지고 있다. 여기서 전해진 세 번의 큰 상이 바로 출생례, 결혼례, 축수례를 가리킨다. 평생 세 번만 크게 받는 상이다 보니 상을 장만하는데도 문화가 있다.
저희가 회갑상은 많이 봐왔는데 음식의 이제 배려 순서 같은 건 있습니까?
네. 네, 음식의 배려 순서가 있습니다.
예.
바로 홍동백서, 어동육서, 두동미소의 순서로 올립니다.
예.
홍동백서란 바로 빨간색 음식은 오른쪽 편에 놓고 그리고 흰색 음식은 왼쪽 편에 놓습니다. 그리고 어동육서란 바로 물고기는 오른쪽 편에 놓고 고기류는 왼쪽에 놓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무병장수하고 오래오래 앉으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대추를 올려놓았습니다.
연결시 구역에서 5km 떨어진 하룡촌. 해란강과 부르하통화 합수목에 자리하고 독특한 조선족 민속 특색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는 아늑한 마을이다. 마을 옆 상덕산 언덕에 자리한 동래사가 녹음이 짙은 이 마을을 조용히 내려다보고 있다.
지금 저희 옆에는 동래사 연광 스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이 동래사가 이름이 어떻게 지어졌습니까?
우리 불교로 말한다 할 때는 동쪽에는 약사여래의 정토라 합니다.
네.
그분이 동쪽에 계시기 때문에 그분을 상징해서 동쪽에서 왔다 하는 이런 의미에서 동래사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한조 불교 사찰 품격의 건축물로 구성이 된 동래사는 건축물마다 서로 엇갈리면서도 정취있게 배열됐고 웅장하면서도 기운이 차넘친다. 동래사에는 천년된 소나무가 세 그루 있다. 파란 많은 세월 속에서도 푸름을 자랑하는 천년송, 세상을 넓게 포옹하는 모습이 보는 이들에게 포근함을 안겨준다. 소소리 높이 짙푸른 빛깔의 나뭇잎 사이로 비쳐 보이는 동래사 전각들의 첩첩 산봉우리까지 병풍처럼 툴쳐서 제법 심산 속 오랜 산사의 고즈넉한 분위기를 낸다. 연길시에서 북쪽으로 18km 떨어진 곳에 위치한 춘흥촌 옛마을. 양지바른 산언덕에 20채의 전통 가옥이 줄지어 서 있다. 아담한 마당과 낮고 정연한 담벼락, 옹기종기 모여있는 장독대는 옛적 조선족들의 전통 생활 모습을 되새기게 한다.
관광객들한테 최대한 우리 전족 민속 특색 있는 품격을 배워주기 위해서 이렇게 최대한 옛날 조상들 거 재현해가지고 그대로 본따서 집을 짓게 됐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집 밑에 붙여있는 성씨는 다 전부 조상들의 조선족 기본 성씨고, 예, 그거를 관광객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민속광장에서는 벌써 친자활동 참여차로 온 부모와 아이들이 보배 찾기에 열을 올리고 있다. 여기저기 구석구석 찾더니 얼만도여 많은 보배를 찾았다. 아이들 얼굴에는 웃음꽃이 생글생글, 부모들도 뒤질세라 풍선 밝기 유에 열을 올린다. 아이들의 응원 속에서 부모들도 저도 모르게 동심세계로 쑥 빠져든다.
농가에 왔으니 시골 체험은 필수. 부모 아이들이 함께 남새 과일 따기 체험에 나선다.
你知道它是怎么长出来的吗？它是一个小小的种子，埋下之后慢慢慢就长大了。成熟的季节，让孩子接触大自然，我们整个家庭过来出来采摘一下，闻一下这个大自然的气息，让孩子们知道这个水果怎么成长的。
여름에는 밭에서, 겨울에는 하우스에서 제철을 무색하게 하는 여러 가지 체험들이 손님들을 반기고 있다. 구전하게 갖추어진 민속 전통 음식부, 민속 숙박 체험부, 민속 관광, 민속 체육장은 이곳을 찾는 국내외 관광객들에게 조선족 민속, 풍속 체험의 장을 마련했고 관광객들에게 건강과 재미를 동시에 선사해주고 있다. 늦은 여름밤이지만 연길시 발전촌의 먹자거리는 오색 영롱한 불빛으로 생기가 차넘치고 있다. 10여 년 전까지만 해도 이곳은 말 그대로 연길시 하나의 평범한 농촌에 불과했다. 하지만 이젠 거리의 양편으로 연길시 명가 음식점들이 줄줄이 들어서면서 제법 먹자거리로 변했다. 특히 고속철도의 개통 등 교통의 편리와 함께 이곳은 음식점마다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다. 한국에서 3년 만에 고향에 돌아왔다는 한영 씨. 먹고 싶은 것도 많고 만나서 수다 떨고 싶은 친구들도 많다. 오늘은 고향 친구들과 만나 오랜만에 아름다운 고향의 밤을 화끈하게 즐기고 싶단다.
다리를 건널 때 뭐 다리 조명도 너무 좋아져가지고 오히려 여기 오니까 또 마음이 편안하고 밤문화도 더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식도 맛있고 고향 맛도 나고.
오색 영롱한 불빛으로 어우러진 연길의 밤은 문화예술의 향연으로 더욱 풍부하고 다채롭다. 연습실에서 12명 무용가가 학처럼 꾸미고 우아하고 소박한 춤사위를 선보인다. 이처럼 열심히 학춤을 연습하는 것은 연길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최고의 조선족의 무용, 조선족의 문화를 선보이기 위해서다.
우리 아름다운 연변을 학들도 내려와 춤추며 본다는 것을 관광객 여러분들한테 전하고 싶었습니다.
국가급 무형문화재에 등록이 된 학춤은 날새의 움직임을 재치있게 무용화한 특이한 춤으로서 고려 시기부터 이조 말기까지 궁정의식에서 추던 춤이다.
서글프면서 처량한 음악과 함께 연주자가 현란하게 악기를 다룬다. 얼후와 비슷하게 생긴 이 악기는 사실 중국 조선족 전통악기인 해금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해금은 이제 들었다시피 그 선율이가 많이 우리 민족의 그 질김에도 좀 깊은 그런 선율이고, 알후는 그 울음소리가 좀 연한 소리가 나는.
가을의 단풍을 배경으로 수많은 조선족 선열들의 혁명전쟁 연대 공적을 기린 이 음악 역시 연길시 조선족 무형문화재 보호 중심에서 2년 동안 기획하고 만들어낸 대형 가무 공연 향음의 한 부분이다.
향음이란 공연은 우선 소리의 주인공으로 전반 한 이렇게 공연을 엮어갔습니다. 그러면 소리 하게 되면 우선 소리는 음색도 있겠지만 빛깔, 모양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향음은 연길시가 계절의 노래 이후 또 하나의 관광객을 대상으로 만들어낸 대형 가무극으로 최근에 완성돼 관광객들에게 선보이고 있다. 80분간 공연되는 가무 공연은 여러 가지 소리를 통해서 춘하추동, 대자연, 고향과 고향의 사람들, 그리고 그들의 꿈을 실어 관광객들의 정서와 분위기를 점차 고조로 이끈다.
看了一个这个演出，让我很震撼，让我更加了解朝鲜民族的风俗，然后他们的生活习惯，故乡的美丽。
노래, 그다음 악기, 그다음 무용 등 여러 가지 표현을 통해 가지고 우리 민족이 대자연의 아름다움과 우리 조상들의 삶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참 뜻깊은 연출인 것 같았습니다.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며 생기와 희망으로 약동하는 연길. 빛나는 역사와 찬란한 문화를 자랑하는 동북변강의 명주 연길은 아름답고 참신한 모습으로 서인을 포근히 껴안고 있다.